향긋한 바람, 아가씨, 오늘은 해류가 정말 좋아요. 화이트 펄코퀸님이 바로 우리 아가씨랍니다. 아가씨는 가장 사랑스러운 보석이너세요. 우리 아가씨는 네, 제 이야기가 궁금하시다고요? 제게는 햇파리들의 목소리가 들린답니다. 햇파리들아, 아가씨가 좋아할 이야기들을 들려줘. 얘들아 가자 전부 치워드릴게요 아가씨를 지켜야 하는데 어떡해 많이 아프지? 울음을 그치세요 비밀을 알려드릴게요 젤리의 파리는 영원히 산답니다 아가씨 제가 해냈어요